2천만 원으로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것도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에서요. 하지만 싸다고 무조건 좋은 걸까요? 대체 무슨 사연이 숨어 있길래 이렇게까지 헐값에 나오게 된 걸까요? 주변 시세는 여전히 3천만 원대 중후반인데 도대체 무슨 함정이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 자료를 보면 2025년 여름 시세는 약 3,300만 원에서 3,800만 원 사이로 확인됩니다. 지난 6월에는 5층 매물이 3,300만 원에 거래되었고 7월과 8월에는 3,800만 원으로 매매가 체결되었습니다. 같은 단지라도 층수에 따라 수백만 원 차이가 발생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전세 거래도 보겠습니다. 2025년 3월에는 2,800만 원, 1월에는 2천만 원의 전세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매가와 비교하면 전세 가율이 약 61%에서 83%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만으로도 매매가의 상당 부분을 채울 수 있다는 뜻인데요. 이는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는 진입 장벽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월세 거래도 있습니다. 2025년 4월과 5월에 보증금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월세는 20만 원에서 28만 원 수준으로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금액이 크지 않아 사회 초년생이나 자취생들에게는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임대 수익을 노리시는 분들에게도 참고할 만한 자료입니다. 이제 경매 가격을 보겠습니다. 2025년 6차 경매에서 이 아파트는 약 2,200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시세가 3,300만 원에서 3,800만 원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시세보다 무려 30% 이상 저렴하게 낙찰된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낙찰자가 잔금을 내지 못해 미납으로 끝났다는 점입니다. 싸게 낙찰을 받아도 실제로 자금 조달과 관리비, 수리비 같은 부담을 해결하지 못하면 소유로 이어지지 못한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광양시 전체 시장 분위기도 함께 보셔야 합니다. 2025년 들어 미분양 아파트는 1월 1292호에서 7월 978호까지 줄었습니다. 미분양이 줄어든다는 건 공급 과잉이 조금씩 해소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 광양시 인구는 2023년 약 15만 2천 명에서 2025년에는 15만 5천 명으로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인구가 늘고 미분양이 줄면 장기적으로는 시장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매매 수급 지수는 불안정합니다. 2025년 8월 초에는 매도세 76.2, 매수세 2.4로 매수 우위 지수가 26.2까지 올라 매수 심리가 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9월에는 매수세가 거의 0에 가까워지면서 다시 위축되었습니다. 즉, 아직은 불안정한 시장이라는 의미입니다. 정리하자면 칠성 아파트는 현재 시세가 낮아 접근하기 쉬운 아파트입니다. 특히 낙찰가가 1천만 원대라는 점은 놀라울 정도로 저렴합니다. 전세를 활용하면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매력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단지라 유지 보수 비용이 예상보다 많이 들어갈 수 있고 거래량이 많지 않아 나중에 팔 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아파트는 단순히 저렴하다는 이유만으로 선택하기보다는 내가 실제로 거주할 것인지 혹은 임대 수익을 노릴 것인지 목적을 분명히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칠성 아파트 자체의 구조와 생활 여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어떤 환경에서 거주하게 되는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칠성 아파트는 1987년 10월에 준공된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1040세대로 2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5층이며 이 단지는 복도식이 아닌 계단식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층까지 오르내려야 하는 경우에는 불편함이 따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이나 어린 자녀를 둔 가정은 1층이나 2층을 선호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해당 물건은 공급 면적 13.64평, 전용 면적 12.01평으로 전용률은 약 88%입니다. 방은 2개, 욕실은 1개가 있어 1, 2인 가구나 신혼부부 혹은 아이가 한 명인 소가족이 생활하기에 적당합니다. 크기는 작지만 공간 활용만 잘하면 투룸 느낌으로 거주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이고 도시가스가 들어옵니다. 기본적인 위생 설비와 급배수 설비가 모두 갖춰져 있어 생활하는데 불편은 없습니다. 관리비 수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약 53,000원 정도입니다. 여름철에는 55,000원대, 겨울철에도 55,000원대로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광양시청 제2청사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읍사무소, 보건소, 농협 등 관공서와 금융기관이 가까이 있어 행정 업무나 은행 업무를 보시기에 편리합니다. 도보로 10분 이내에는 24시간 운영되는 마트가 있으며 단지 내에도 편의점이 있습니다. 생활 필수품을 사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근처에는 우산공원 같은 녹지 공간이 있어 산책이나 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통 여건도 괜찮은 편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 배차 간격도 길지 않아 대중교통 이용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차량 접근성도 무난하여 자차를 보유하신 분들이 이동하시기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주차장은 오래된 아파트답게 세대수 대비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너무 늦은 시간만 피하면 자리를 찾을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학군을 보시면 해당 단지는 광양서 초등학교 배정구역입니다. 하지만 초등학교까지는 도보로 약 20분이 걸립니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통학거리가 다소 길 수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 준공된 지 30년이 넘었기 때문에 깔끔한 신축 아파트와는 거리가 멉니다. 도색이나 보수는 이루어졌지만 근본적으로 노후화가 진행된 단지라는 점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칠성 아파트 경매 진행 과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의 가치를 이해하는 데 있어 시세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실제 경매 절차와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경매는 단순한 매매가 아니라 수차례 유찰과 재입찰을 거치며 시장의 수요와 심리를 그대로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이 물건의 첫 입찰일은 2024년 9월 23일이었습니다. 당시 최저 입찰가는 4,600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입찰자가 없어 첫 번째 경매는 유찰되었습니다. 이후 수없이 유찰되어 7차 경매가 다시 예정되었습니다. 최저가는 여전히 1,648만 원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싸게 나온 경매 물건이라고 해서 쉽게 소유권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매입 후에는 잔금 납부는 물론이고 관리비 체납분이나 수리비용까지 책임져야 합니다. 또 오래된 아파트인 만큼 입주를 위해서는 리모델링 비용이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투자자들은 막상 낙찰을 받아도 계산이 맞지 않아 포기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경매의 본질은 결국 시장 참여자들이 얼마나 이 물건의 가치를 인정하느냐입니다. 칠성 아파트는 여러 차례 유찰되며 가격이 내려갔지만 그 과정에서 누군가 응찰을 하고 또 미납으로 무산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이는 이 물건이 싸긴 하지만 동시에 부담도 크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아파트를 평가할 때 숫자와 데이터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거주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큼 현실적인 자료도 없습니다. 칠성 아파트는 30년이 넘은 단지인 만큼 장점과 단점이 뚜렷하게 갈립니다. 이번에는 실제 입주민들의 평가를 중심으로 이 단지의 생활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언급되는 부분은 건물의 노후화입니다. 1987년에 준공된 만큼 외관은 깔끔하게 보수를 한다 해도 세월의 흔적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거주민들 중 일부는 관리를 한다고는 하지만 티가 잘 나지 않고 세월이 그대로 묻어있다라고 말합니다.
특히 엘리베이터가 없는 구조는 불편함을 크게 느끼게 하는 부분입니다. 5층까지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은 젊은 층에게는 크게 문제가 없을 수도 있지만 어르신이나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게는 생활에 제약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1층이나 2층이 아니면 생활하기가 힘들다고 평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 인프라는 생각보다 괜찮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아파트에서 도보로 5분에서 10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배차 간격도 비교적 짧은 편이라 대중교통 이용에는 큰 불편이 없습니다. 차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단지 진입이 어렵지 않아 접근성이 무난합니다. 또 24시간 운영되는 마트가 도보 10분 거리에 있고 단지 안에도 편의점이 있어 언제든 필요한 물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는 우산공원도 있어 산책이나 여가 활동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보건소나 읍사무소, 농협 같은 공공기관과 금융기관이 가까운 것도 생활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이런 점 덕분에 집 근처에 필요한 시설은 대부분 갖춰져 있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나옵니다. 하지만 보안 문제는 단점으로 자주 지적됩니다. 경비실이 없고 출입 통제가 되지 않아 외부인의 출입이 자유롭습니다. CCTV가 설치되어 있긴 하지만 입주민들은 여전히 보안이 취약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특히 여성 입주자분들은 밤에 귀가할 때 불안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소음 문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층간소음은 오래된 아파트라 어쩔 수 없이 존재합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소리나 가구를 끄는 소리, 심지어는 아기 울음소리까지 들린다는 경험담이 있습니다. 주차 문제는 의외로 나쁘지 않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오래된 단지라 주차장이 부족할 것 같지만 늦은 밤만 피하면 대부분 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가격적인 장점은 입주민들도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부분입니다. 시세가 낮기 때문에 자취나 사회초년생 혹은 자금이 넉넉하지 않은 분들이 거주하기에 적당하다고 말합니다. 특히 13평 구조지만 방이 2개라서 혼자 살거나 둘이 살아도 투룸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한 분은 비싼 아파트에 살 수 없는 20대 초반 청년들이 돈을 모으는 기간 동안 거주하기 좋은 곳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입장에서는 단지 내에 놀이터가 있어 활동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거주민 연령대가 높고 단지 분위기가 노후화되어 있다는 점에서 젊은 세대에게는 매력이 떨어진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일부 주민은 단지 규모가 크고 건물이 많아 처음 들어오면 길을 잃기 쉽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입주민들의 평가는 저렴한 가격 덕분에 선택할 만하다와 낡아서 추천하지 않는다로 크게 나뉩니다. 생활편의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대중교통도 편리하다는 장점은 분명 존재하지만 노후화와 보안 문제, 엘리베이터 부재는 쉽게 해결되지 않는 단점입니다.
따라서 이 아파트를 거주 목적으로 고려하신다면 본인의 생활 스타일과 안전에 대한 기준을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내용을 종합해서 어떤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격적인 측면입니다. 이 아파트는 최근 실거래가가 3,300만 원에서 3,800만 원 정도이고 광양시 인구가 늘고 있고 미분양 물량도 줄어드는 상황을 고려하면 장기적으로 시세가 조금씩 회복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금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 소액으로 내 집 마련을 시작하거나 투자 연습을 해보시기에 좋은 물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거주 환경입니다. 생활 인프라와 교통은 의외로 편리합니다. 가까이에 마트, 편의점, 공원, 버스 정류장, 보건소와 같은 시설이 모여 있어 일상생활에 큰 불편은 없습니다. 관리비도 월평균 5만 원대여서 부담이 적습니다. 하지만 노후화 문제는 피할 수 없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점, 건물 외관이 낡았다는 점, 그리고 보안이 취약하다는 점은 실제 거주하실 때 불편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매의 특징입니다. 여러 차례 유찰 끝에 낙찰이 되었다가도 미납으로 다시 진행되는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잔금을 낼 자금 계획, 리모델링 비용, 관리비 체납분 등을 꼼꼼히 따져야 하며 장기적으로 감당 가능한지 판단해야 합니다. 경매에 처음 도전하시는 분이라면 이러한 점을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판단입니다. 칠성 아파트는 가격은 싸고 생활은 가능하지만 편의성과 안전성은 부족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분들에게 적합하냐를 나눠보면 단기간에 돈을 아끼면서 거주하고 싶으신 사회초년생, 혼자 사시는 분, 혹은 소액으로 투자 경험을 쌓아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쾌적한 주거 환경, 엘리베이터, 보안 시스템, 최신식 시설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핵심은 본인의 상황과 목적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생활 패턴과 맞는지, 특히 층수 문제를 감당할 수 있는지를 먼저 따져보셔야 합니다. 투자 목적이라면 환금성, 전세 수요, 유지보수 비용까지 고려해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오늘 보신 광양 칠성 아파트 경매 물건 어떠셨습니까? 단돈 1천만 원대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 놀라운 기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 거주 여건, 건물의 노후화, 그리고 경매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들을 함께 보셨다면 단순히 싸다는 이유만으로 접근하기는 쉽지 않다는 것도 아셨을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상황에 맞는 전략입니다. 실거주라면 생활 편리성과 안전성을, 투자라면 환금성과 유지비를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아파트를 선택하시겠습니까? 현명한 판단은 늘 여러분의 몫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